여러분, 오늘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해본 그런 시간들이 있었나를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모든 인간에게는 반드시 죽음이 찾아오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날, 즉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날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것을 깨닫고 그 삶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전도서 9장 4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산자 중에 참회한 자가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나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나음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원래 아람의 속담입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는 개는 매우 천박하고 더러운 동물로 여겨져서 경멸받는 대상을 가리키는 데 많이 사용이 되었어요. 반대로 사자는 짐승의 왕으로 불려질 정도로 위풍당당한 모습과 또 용맹함으로 영웅이나 큰 능력을 소유한 사람들을 상징할 때 종종 비유로 사용되었던 동물입니다. 즉 개나 사자, 그 이름 자체로만 놓고 볼 때는 질적인 차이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겠지만 그 앞에 생이라고 하는 말과 사라고 하는 단어가 붙으면 그 차이는 분명히 달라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인간이 볼 때 전혀 무가치한 그런 삶이라 할지라도 그 자체는 죽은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아주 무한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이죠. 즉 이것은 생명의 가치가 얼마나 뛰어난 것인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이 세상이 악이 관영을 하고 온갖 불법과 부조리가 판을 치고 많은 인생들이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악행을 거듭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의 생명 자체는 무한한 가능성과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설령 그 사람이 범죄하여 심지어 벌레만 또 짐승만 또 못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가 가진 이 생명의 가치는 여전히 소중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살아있는 한 아무리 흉악한 죄인도 아직 회개하 또 회개를 통한 변화, 또 그 변화를 통하여 구원을 받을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탕자라고 하는 인물을 아시죠? 그 탕자가 아무리 허랑방탕하고 말할 수 없는 부패한 삶을 살았어도 아버지가 자신을 기다린다는 것을 깨닫고 돌이켜 잘못된 삶에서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와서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맞이하고 그 아들의 자격, 아들의 위치를 다시 환원시켜 주잖아요. 그가 가진 생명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한편으로 보여주는 이야기인 것이죠. 자, 이러한 예는 성경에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그는 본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를 핍박하고 멸절시키려고 하는 악한 삶을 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보면 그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워줬고 그가 복음을 증거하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을 받았습니다. 또 빌레몬서에 등장하는 빌레몬의 종이었다가 도망하여 사도 바울을 만나고 믿음의 아들과 같은 역할을 했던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도 그랬습니다. 전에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손해를 끼치는 삶을 살았으나 변화를 받은 이후에 모든 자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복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살아있는 생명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소중한 일에 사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 이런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디모데후서 2장 25절 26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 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자 역시도 이처럼 회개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말씀하기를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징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저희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저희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쫓게 하실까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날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 가치를 소홀히 여기지 않으며 또 정말 가치 있고 귀한 것, 복된 것으로 여긴다면 그것을 또한 복되고 소중한 일에 사용을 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아울러서 우리 주변에 자신의 신의 생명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생명은 세상의 천금보다 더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여서 죄악과 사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회개의 삶, 축복의 삶, 참으로 삶다운 삶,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끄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 9장 5절 6절의 말씀을 보시면 무릇 산 자는 죽을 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 받지 못하는 것은 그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라. 그 사랑함과 미워함과 시기함이 없어진 지 오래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이 저희에게 다시는 영영이 분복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하는 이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죽은 영혼은 의식이 없는 상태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삶의 기쁨을 향유할 능력이 없다라는 이야기죠. 다시 말하면 산자에게는 소망이 있지만 일단 죽고 나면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주는 교훈은 죽은 이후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죽음이라는 것은 찾아오게 됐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이 땅에 생명을 가지고 살아있는 동안 너희의 삶을 하나님 중심으로 올바르게 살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옆에 있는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면서도 자신은 평생 죽지 않을 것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죠. 시편 90편 12절 말씀해 보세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짧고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인가를 깨닫게 해달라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6절의 말씀은 한 맥락인데 여기서 사랑과 미워함과 시기함이 없어진 지 오래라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은 이미 죽은 지 오래된 사람의 상태를 가리키는 이야기인데 이것은 단순히 사랑하고 미워하고 시기하는 등 외적인 행위가 사라져 없어졌다라고 하는 뜻을 이야기하기보다는 그와 같은 감정 자체가 이미 사라져버렸다라고 하는 뜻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즉 죽은 사람은 말이 없고 감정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수고 가운데 얻은, 또 그렇게 얻은 것을 누리는 삶, 기쁨, 즉 먹고 마시며 삶의 즐거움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인생의 허무함과 인생의 짧음을 깨달는 자는 영원을 사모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자족함을 누리고자 하는 것, 곧 그것이 지혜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죽은 자는 세월이 흐르면 그 이름이 잊어버리게 될 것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상대에게 잊혀지는 사람이라고 하죠. 그래서 본문에서 누군가 상대방에게 잊혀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인생의 큰 비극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한 번밖에 없는 삶의 기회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순간순간을 가볍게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허송세월하지 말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길이 동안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삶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바라볼 수 있을 때에 살 수 있는 것이죠. 자, 전도서 9장 7절 말씀에 보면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너희 하는 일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서 기쁨으로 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시며라고 하는 이 말은 전도서 전체의 강조점 중에 하나인 해 아래서 사는 인생의 허무함을 극복하는 하나의 방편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성 아래에서 희락을 추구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과 굉장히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면 생명을 가진 모든 인생은 그들 스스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삶의 풍요함을 즐길 권리가 있음을 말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했습니다. 즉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각종 즐거움과 기쁨을 받는 대로 누리고 그것을 추구하는 것은 결코 잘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도 이것을 기뻐 받으시는 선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그 길을 제시해 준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에게 생명을 허락하시면서 또 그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먹고 마실 은혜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 자체도 큰 기쁨이고 또 즐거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또한 그 삶을 기쁘게 받으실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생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필요악 또는 죄악되고 이기적인 세상에 동조하는 것으로 오해해서 취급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목회자나 교회 직분자들 중에도 가족들과 단란한 여행이나 교제, 심지어는 외식조차도 죄로 여기고 빈궁하고 고독한 삶, 또 슬프고 우울한 삶을 자초하면서 그것을 마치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기도나 명상, 말씀을 읽고 예배 드리는 것, 금식하고 회개하는 것 등 종교 생활이라 일컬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중요성을 부여하고 그것이 인생 가운데 유일한 의미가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우리 삶에 대한 잘못된 이해, 불완전하고 합당치 못한 이해라는 것이죠. 물론 기도나 금식, 말씀 묵상은 우리에게 큰 영적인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건 생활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통해서 즐거움과 기쁨을 추구하는 것도 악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기만 하면, 감사함으로 누리기만 하면 이건 역시도 거룩하고 선한 아름다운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진리 안에서 살며 그 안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부여하시는 것들 중 필요한 것들을 누리는 것을 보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그들과 같은 그러한 것들을 올바로 향유할 때 우리의 삶, 우리의 영성은 보다 건강해지고 온전해지는 것이겠죠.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삶을 즐기는 방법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로운 기쁨을 누리는 삶을 배워야 합니다. 또 삶 속에 주어진 것들을 누리며 그것을 만끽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에 실제 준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성취시킬 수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온전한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부모도 자신의 자녀가 우울하고 또 슬프게 사는 것을 원치 않고 기뻐하고 행복을 누리는 것을 바라고 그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을 볼 때 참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아버지신 하나님 역시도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즐겁고 기쁘게 사는 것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 기쁨으로 충만한 잔치집이 되도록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전도서 9장 8절 말씀에 보면 내 의복을 항상 희게 하여 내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않게 하라 그랬어요. 고대 근동지방에는요, 흰 옷을 입고 다닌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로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문맥상 기쁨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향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감람나무 열매에서 채취한 식물성 기름으로서 향수와 같은 용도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또 축제적인 기쁨을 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8절의 말씀은 오늘날로 말하자면 축제나 파티에 참석하기 위해서 가장 아름답고 화려한 옷을 입고 각종 보석으로 치장하여 향수를 뿌리고 화장하여 자신을 꾸미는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말은 그렇다고 우리가 매일 흥청망청거리고 우리 삶 속에서 일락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라라고 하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이 항상 잔치집처럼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쓰라라는 것이죠. 성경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힘겨워 보이고 슬프고 우울한 삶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하죠. 왜 그렇게 슬프고 우울한 삶을 살아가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악하고 죄 많은 세상, 고통과 슬픔에 가득한 이 땅에서 하루하루 살아가기도 너무 힘든데 이 세상에서 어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느냐라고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아무리 세상을 살아가기 힘들고 각박하다 할지라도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또 때때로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때때로 하늘을 바라보고 웃을 수 있는 삶의 여유를 갖게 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끔 하늘을 한 번씩 좀 쳐다볼 수 있는 삶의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헛되고 덧없는 인생에서 삶의 가치가 무엇인가 그 의미를 찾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전도서 9장 9절 10절 말씀해 보세요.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이는 내가 일평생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분복이라. 무릇 내 손이 일을 당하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라. 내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도 일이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라 그랬어요. 여기 솔로몬은 우리가 살아가는 평생의 모든 날을 헛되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곧 이어서 모든 헛된 날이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 말씀은 본절에서만 아니라 전도서 전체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강조되는 말씀이죠. 사실 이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 모든 것이 헛됨을 시작하면서 강조하였고 이것을 끝마치면서도 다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전도서를 읽기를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이해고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것은 멀리 갈 것도 없이 본문에서 이어지고 있는 후반 10절의 말씀에 보면 분명하게 확인을 할 수 있지요. 자, 여기에 전도자는 이처럼 헛된 나날 가운데 사랑하면서 성실하게 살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허무의 시점이 다가오기 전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복되고 가치 있고 행복한 것으로 채워가라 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와 관련해서 우리가 이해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이 말하는 시간에 대한 이해인 것이죠. 자, 성경에는 시간에 대한 표현을 두 가지 용어로 사용했는데 하나는요, 크로노스라고 하는 말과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크로노스는요, 시간의 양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말이고 카이로스는 시간의 질적인 의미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1년을 365일이라고 하든지 하루의 시간을 24시간이라고 하는 등 정량적으로 나누어 놓은 것, 그리고 그것이 흘러가는 것을 가리켜서 크로노스라고 하죠. 반면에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중대한 결정적 순간이나 의미 있는 시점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특별히 인간에게 있어서 이 카이로스는요, 자신이 계획하는 것을 실현하기 위한 인간의 수많은 노력과 성취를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있어서 이 카이로스는 끝없이 흘러내려가는 시간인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인류를 구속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의 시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생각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비추어서 해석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허락하신 날들인 크로노스는 그냥 흘려보내며 헛된 날이 될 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분복을 누리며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며 그 뜻을 이루어 나간다면 그 모든 삶은 곧 카이로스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의미에서 볼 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헛된 크로노스라고 하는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카이로스를 찾고 그 속에서 자기의 삶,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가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사는 성도에게 있어서 죽음은 더 이상 인생을 허무하게 되고 헛되게 하는 인생의 종결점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진정한 삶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고 누리게 되고 곧 영생의 문을 여는 또 다른 인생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을 무의미하거나 무가치하게 헛되이 흘려보내지 말아야 합니다. 그 안에서 참된 가치와 의미를 찾아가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요. 덧없고 허무한 삶을 살지 말고 영생의 삶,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죽음 앞에서조차 후회 없고 슬픔도 부끄러움도 없는 당당하고 의연하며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10절의 말씀은 인생의 행복이 수고하는 가운데 낙을 누리는 것처럼 진정한 낙을 누리고자 한다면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장차 들어갈 음부에는 일도 없고 삶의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기 때문이라 라고 했습니다. 즉 사람이 죽은 다음에 이 세상에서 헛되고 수고할 일이 없으므로 이 세상에서 사는 날 동안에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의 삶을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이 노동의 신성한 가치를 업신여기고 힘써 일하려 하지 아니하고 편안주의, 한탕주의, 요행주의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주 5일 근무도 힘들다고 주 4일 근무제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우리 삶 속에 퍼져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대를 향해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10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다시 오지 않을 기회로 삼으시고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수고하는 가운데 그 일을 통한 큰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으로 이 땅에 생명을 가지고 사는 날 동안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삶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귀한 가르침을 통하여 삶의 지혜를 얻게 하시고 이 삶의 지혜를 통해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날 동안 온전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참 기쁨과 즐거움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